조원봉의 라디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일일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법무사 시험에 합격하고 싶으면 예, 법학의 기초를 튼튼하게 갖춰야 됩니다. 기초를 튼튼하게 갖춰야 민법 실력 같은 것이 끝없이 발전하고 민법 삼십오 문항에도 도달할 수 있고 이렇게 됩니다. 기초가 허약하면 예, 하도 많이 봐서 뭐 스물다섯 개, 서른 개까지는 어찌어찌 간다 하더라도 그 다음부터 한계입니다. 발전을 못합니다. 유튜브 돌다 보니까 뭐 어떤데 강의하는 강사가 변호사던데, 야, 그거 기초 필요 없다, 뭐 기출 채워라 이러고 가르치던데, 그거는 기출 채워가지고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 따로 있습니다. 제가 일전에 소개했죠. 예, 민총만 시험 보는데 민총 이해하려고 물권 채권 다 공부할 거야? 배보다 배꼽이 더 크지? 그때는 어쩔 수 없다. 민총만 채워라. 뭐 채권 물권 그거 언제 보고 있어? 예, 그런 시험이 있습니다. 근데 법무사 시험을 채워가지고 해결하겠다? 해보세요. 해보세요. 되나? 되면 내가 그 길로 가자 그런다. 근데 법무사는 예, 전체 법질서를 다 공부합니다. 민법, 민소, 형법, 형소, 예, 그 외에 헌법, 상법 뭐 등등. 예, 그 변호사 시험에 비해서 행정법 하나만 빠지고 거의 다 같은 과목을 다 봅니다. 전체 법질서를 공부하는데 기초 없이 예, 기출 채워가지고 해결할 수 있다고? 무슨 소리 하는 겁니까? 택도 없는 소리고 법무사 시험에는 그런 게 안 통합니다. 자, 그래서 기초를 잘 갖출 수 있으려면 예, 기초는 뭐냐? 간단히 말하면 법률 용어와 조문입니다. 조문 달달하고 법률 용어를 정확히 아는 것부터 먼저 돼야 그 다음부터 그 위에 논리가 그 위에 설 수가 있습니다. 아니, 법률 용어도 모르는데 그 용어로 만들어진 문장 자체가 이해가 안 되는데 무슨 법리니 논리가 나옵니까? 논리 이전에 용어라고요. 이것부터 해야 된다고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예, 여기 디씨 갤러리에 댓글 주고받다가 생각이 났는데, 자, 어떤 분이 예, 요런 글을 썼습니다. 자, 결국 지원림 등과 같은 명성 있는 기본서는 수험생이 스스로의 힘으로 공부해야, 이게 예, 키워드입니다. 스스로의 힘, 스스로 힘으로 공부해야 그 진수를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인류의 위대한 스승 중 한 명인 소크라테스도 나는 누구에게도 아무것도 가르칠 수 없다. 단지 그들이 생각할 수 있도록 할 뿐이다 라는 명언을 남겼죠. 예, 저도 어, 많은 수험생들이 질문해서 설명을 해주려 하는데 그 사람들이 제 설명을 못 알아듣습니다. 왜냐하면 법률 용어라든가 조문이라든가 워낙 기초적인 지식들이 안 갖춰져 있기 때문에 제가 설명해봤자 설명하는 말이 더 어렵게 들립니다. 그게 기초가 허약해서 말도 못 알아듣는다 이거요.
예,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이해시킨다. 이해시키는 거 불가능합니다. 예, 이게 맞죠. 단지 그들이 생각할 수 있도록, 예, 그들 스스로 생각할 수 있도록 기초를 가르쳐주고 그들이 조문달달해서 스스로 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예, 댓글을 달았는데, 자, 지월림이든 곽윤직이든 이시훈이든 수험생이 스스로 읽고 스스로 깨달아야 됩니다. 조원봉이가 백날 떠들어도 저게 무슨 말이지 딱 예, 느낌, 느낌으로 감동으로 와닿지 않으면 그거 이해를 못한 겁니다. 전달이 안 된 겁니다. 이해하는 척하는 것뿐이고, 예, 스스로 깨닫고 그리고 스스로 감동 비슷한 게 일어납니다. 울림이 옵니다. 예, 머리가 이성적으로 이해를 하면 감정적으로 가슴이 두근거리든가 와 기쁨, 기쁨 이런 감정적인 감흥이 일어난다니까요. 논리 하나 진짜 이해해 보세요. 딱 터득되면 꽉 쾌감이 느끼, 예, 감정적으로도 몸이 움직입니다. 감동을 느낍니다. 감흥을 느끼는 것, 깨닫고 감흥을 느끼고 이게 스스로 되지 않으면 민법 삼십오 문항 실력에 도달하기 어렵습니다. 예, 저는 다른 강사들과 달리 제가 독자적으로 조원봉이 뭐 조원봉이 말 들어라 이거 시험 나온다 저는 있다고 소리 안 합니다. 시험 이거 시험 나온다 그게 무슨 대단한 기술인 같은데 개뿔이나 그거 공부 좀 하다 보면 기출문제 보다 보면 다 감 잡히지 뭐 이런 거 이런 거 시험 나오네 그거 누구나 알 수 있는 거요. 다만 그것조차도 못 본 애들은 신기하지. 지는 못 봤으니까. 개뿔이나 기출문제집 몇 번만 봐봐. 내 스스로도 그 경향 파악은 다 해. 그게 무슨 기술이 아니야. 예, 그 초짜들한테나 울고 먹을 수 있는 얘기야 그거는. 안 그렇습니까? 민법 삼십 개, 삼십오 개만 넘어가면 안 가르쳐줘도 내가 스스로 경향 파악이 다 돼. 그러니까 초짜들이, 초짜들이 넘어가죠. 자, 저는 수강생들이 지월림, 이시훈 등의 교재를 이해할 수 있도록 기초를 닦아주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책을 쓴다 한들 내가 이시훈을 능가하겠어, 지월림을 능가하겠어, 이미 늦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공부를 했으면 또 몰라도. 제가 나이 오십 대가 법무사 돼가지고 사십 중반부터 법학 공부해가지고 어떻게 지월림, 이시훈을 따라갑니까? 한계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제넘게 나대지 말고 그분들의 책을 여러분들이 읽을 수 있도록 내가 그 기초를, 법률 용어, 지월림 읽으려면 법률 용어 알아야 돼요. 법률 용어 모르면 개뿔 지월림 교재 못 읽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법률 용어부터 읽히고 조문 달달, 지월림 기본서, 이시훈 기본서 그 전부 조문 해설서잖아. 조문 달달 익히면 그거 이해할 수 있는 기초가 딱 끼는 거예요. 그리고 지월림 기본서의 핵심 내용 초보용 강의를 통해서 이게 핵심이라고 내가 짚어주죠. 그런 역할을 내가 한다 이거요. 이렇게 해주면 수강생들이 그런 기초 능력을 배양한 후에 수, 나중에는 스스로 지월림, 이시훈이 무슨 소리 하고 있나를 스스로 터득해야 됩니다. 저는 그걸 할 수 있는 기초를 닦아준다 이거요.
어, 기초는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 초짜들은 뭐 난생 처음 이 동네 와보니까 뭐가 뭔지 몰라. 대체 뭐가 기초인지도 몰라. 법무사 수험생의 구십팔 점 오 퍼센트는 기초가 뭔지 모릅니다. 딱 까놓고. 여러분 기초가 뭔지 아세요? 기초 필요 없다 이러고 앉았어. 기초가 왜 필요 없어? 법률 용어와 조문, 이게 법학의 기초입니다. 이게 기초라고 이거. 이 기초를 닦으면 지올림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송덕수도 볼 수 있고, 그것도 누구야? 그 뭐 있잖아. 여러 저 뭐 김준호, 예. 뭐 또, 또 있잖아. 그분들 써놓은 책도 다 볼 수 있어. 왜? 이게 기초기 때문에. 법률 용어와 조문이 모든 기본서를 다 읽을 수 있는 기초기 때문에 이걸 공부하면 이런저런 책 다 읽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자, 어쨌든 조원봉이 소개하는 법학 기초를 잘 익혀서 많은 분들이 법학 명저들을 스스로 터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들이 스스로 그 글 읽을 수 있기 전까지 기초를 제가 닦아주겠다 하고 이 자료 저 자료 뭐 조문 분석 노트 판례 분석, 예, 그거 다 만드는 겁니다. 제가 이거 시험 나온다 찍는 거 몇 개 있습니까? 그런 거 거의 없습니다. 지원림 이시훈을 스스로 읽도록 민사소송법 조문, 어, 조문, 뭐, 민사소송법, 아, 조문뿐만 아니라 법률 용어집도 나와 있죠. 자, 오늘도 보니까 어떤 분이, 예, 민법 용어집 다 구매했는데, 자, 여기 보시면 필수 법률 용어집 이거 쫙 다 구매한 분이 이분이 세 번째 예, 같아요. 예, 법률 용어. 어, 그리고 어떤 분이 얘기했죠. 그 법원 행시 공부하신 분. 법률 용어집 보니까 용어의 의미가 선명하게 다가온다고 하잖아요. 예, 이 댓글 소개해드렸죠. 예, 작년까지 법원 행시 공부하다가 지금 어림없는 점수 맞았는데, 어, 이분의 문제점은 법조문과 법이론을 제대로 알지 못한다라는 거여서, 예, 이 법무사님 이게 조원봉입니다. 조원봉의 민법 필수 법률 용어집 과 고등민법부터 에클래스 수강하고 있습니다. 법률 용어집을 읽으면서 용어가 아주 또렷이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기초라고요. 이런 걸 잘 갖춰야 판례를 이해할 수 있고 기본서를 이해할 수 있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분도 어, 칠월 말인가, 예, 용어집 다 구매했고 오늘 구매한 분은 또 다른 분이고, 여하튼 간에 예, 민법 필수 법률 용어집, 예, 이거 중요합니다. 이게 기초입니다. 그리고 조문달달. 근데 조문달달도 독학 어, 해도 됩니다. 근데 고등민법 들으면 본전은 뺍니다. 예, 어떤 분들이 예, 고등민법 그 법원 구급 합격하신 분 그랬죠. 혼자서 법전 읽다가 이거 도대체 납득이 잘 안 돼갖고 고등민법 들었다고 그 본전 뺐습니다. 그 사람 합격했습니다. 자, 어쨌든 민법 필수 법률 용어집, 고등민법 등은 기본서를 여러분들 스스로 터득할 수 있는 기초를 갖춰주는 겁니다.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